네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파킨슨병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 파킨슨병은 안정시 떨림이나 행동이 또 느려지고 경직 등의 운동 증상을 특징으로 하는 그 신경퇴행성 질환이 되는데, 신경퇴행성 질환이란 그 신경세포들이 어느 어떤 그 원인에 의해서 소멸하게 되어서 이로 인해서 그 뇌 기능에 이상을 일으키는 그 질병을 의미합니다. 65세 이상에서는 약 한 1, 2%가 파킨슨병이 있는 것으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운동 그 증상으로는 첫 번째 뭐 떨림. 떨림은 가장 초기에 보이는 증상으로 움직일 때마다 가만히 있을 때 주로 나타나는데 이 손과 다리에서 먼저 시작되는 경우가 많으며 종종 팔, 다리 또 얼굴에서 떨림이 보이기도 하고 또 떨림은 또 움직이면 또 사라지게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행동이 느려집니다. 행동이 느려지는 것으로 파킨슨병이 진행함에 따라서 또 서서히 진행되는데 초기에는 단추를 끼우거나 글씨 쓰기 등이 어렵게 되다가 또 진행이 되면은 옷을 입는다든지 또 양치질하는 거, 식사하는 거에도 어려움을 겪게 되고 무표정해지거나 목소리가 또 작아지기도 합니다. 세 번째는 이제 경직. 근육이 뭐 긴장하여 관절을 구부리고 펼 때 아주 뻣뻣한 느낌이 듭니다. 네 번째는 자세가 불안정하죠. 병의 초기보다는 어느 정도 진행 후에 나타나는 증상인데 몸 전체가 굽어서 뭐 엉거주춤한 또 자세가 되고 약간의 그 체위 변화에도 쉽게 넘어져서 골절이나 그 외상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치료 및 관리에서는 파킨슨병 약물을 지속적으로 정확한 시간에 복용해야 하고 이 관절과 근육이 경직되지 않도록 규칙적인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. 또 자세가 구부정해짐으로 몸을 곧게 펴는 스트레칭 운동이 도움이 되면서 근력 강화를 하면은 그 이동 능력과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뭐 걷기라든지 수영, 또 체조, 요가, 그 실내 자전거, 아쿠아로빅 등이 아주 좋다고 추천하고 있습니다. 서 있거나 걷는 것이 불안정한 경우라면서 앉아 있거나 누워서 운동하는 것이 또 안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변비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야채와 과일 또 수분을 섭취하도록 해야 합니다.